Like you, be strong to hold the powers of the sun.
어떤 거부터 할 거냐면 일단은 신규 패키지부터 진행할 거예요. 지금 어제 현질했었고, 일단 요거랑 요거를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 요거랑 요거, 요거랑 요거 두 개 일단 진행을 해볼게요. 이게 새로 나온 거잖아. 아, 이것도 연세구나. 그치, 어제 이거 한번 샀는데, 쭉쭉쭉 해서 일단은 요거부터 해야죠. 요게 좀 중요하니까. 요거 하고, 그래서 요거를 연세 얼마 있냐 나. 딱 두 개 되겠다. 요거랑 요거 3단계까지. 오케이. 자, 한 바퀴 돌았어요. 어제 그래가지고 요게 떴었거든. 요거. 어제 요걸 하나 연세 한 바퀴를 첫 번째 걸 했는데 이게 떴고, 연세부터 일단 가보자. 어제 이거 떴고, 그 다음 오늘은 요거. 요 두 개잖아. 그치? 88 요거. 요거까지 일단 가볼게요. 자, 갑시다. 요게 얼마가 뜨느냐에 따라서 오늘 제 본캐 팀이 달라지는 거죠. 가봅시다. 91 떴네. 아, 어제는 이거 86짜리 떴거든, 이거. 자, 91짜리 뜨고, 그 다음 요거 한번 가볼게요. 박스. 93 제발. 아니, 이게 대회전에 좀 잘 떠야 되는데, 사실. 잠깐만. 하나 더 어딨어? 아, 2단계짜리. 아, 야, 두 개 있구나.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난 내가 버린 줄 알았네. 아, 다행이다. 난 내가 버린 줄 알았네. 자, 요거는 일단 3만원짜리. 요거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요거는 1단계하고 2단계, 3단계 나온 거고, 연쇄. 신규 패키지 두 개 나왔잖아요. 연쇄 하나, 그리고 요거 3만원짜리 하나. 자, 요거 한번 가볼게요. 요게 3만원짜리거든? 남자답게 바로 개봉 간다. 하나씩 갈까? 하나씩 갈까? 남자답게 7개인가? 남자답게 가야 된다. 그렇지. 모두 가자. 오! 93 하나 떴고, 89, 오케이. 89, 93 하나 떴어. 엄마? 엠매? 엄마랑? 일단 최고 좋은 카드 하나 뜨긴 했다. 최고 좋은 카드 하나 뜨긴 했어요. 지금 제가 어떤 걸 했냐면 여러분들 요거 연세 한 바퀴랑 요거 하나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안 좋은 카드부터 한번 가봅시다. 자, 가봅시다. 아, 이거 또 걸어 나온 농협이 나와버리네, 이거. 리네커. 여기도 좀 잘 떠야 돼. 아, 아이, 나 고추팩. 아, 인수아 뭐야, 이거.
오, 도르트. 오케이! 아, 딱 1,000만 원이네. 아, 씨. 아이씨. 여기 1,000만 원짜리 하나 떴다. 여기서 좀 띄워주면 좋은데, 사실은. 아, 아이, 나이 걸어버리네. 자, 이스코. 야, 근데 93짜리가 좀 대박이지 않냐? 93짜리가 최고 좋은 카드잖아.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아, 나, 씨. 너 네드베드 오랜만, hi? 팀 파는 게 이득이네요. 모르겠다. 93에서 하나만 잘 뜨면 되지, 그치? 아, 나 진짜 리오넬 펠레까지. 요거 두 개까지 갑니다. 아, 나 미치겠네. 피레스, 토백. 아, 존나 걸어버리네, 이거. 와. 야, 신규 패키지 이게, 와. 지금 연세 상품 한 바퀴 돌았고, 이거는 3만원짜리도 포함이 된 거거든요. 그 두 개를 지금 하고 있는데, 와, 존나 안 뜬다. 마지막, 제발! 아, TT인데? 누가 봐도 마라도나야. 야, 근데 존나 안 좋다. 야, 이거 지르지 마라. 제가 지금 이거 연세 한 바퀴랑 지금 이거 했거든요. 야, 이거 지르지 마라. 이거 존나 안 좋다. 제일 잘 뜬 게 1,000만원짜리 두 개야, 이거. 와, 이거 개 안 좋은데? 야, 빠찡코가 낫다, 진짜, 솔직히. 저거 할 바에는. 야, 빠찡코 해라, 빠찡코. 연세도 너무 안 뜨는데? 물론 뭐 잘 뜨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개망했네요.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